불면증과 두통으로 잠 못 드는 밤. 혹시 당신이 먹은 음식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 카페인 말고도 숙면을 방해하는 음식을 바로 알아볼게요. 첫 번째 음식, 매운 음식. 매운 음식은 체온을 높이고 소화에 에너지가 많이 쓰여 수면을 방해합니다. 위장이 바쁘면 뇌도 쉬지 못한답니다. 두 번째 음식, 설탕이 많은 간식. 설탕이 많은 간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떨어뜨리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증가시켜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. 세 번째 음식, 산성식품. 산성식품은 소화 과정에서 생성되는 가스로 인해 위산이 역류됩니다. 이로 인한 역류성 식도염과 지속되는 속쓰림으로 수면 중 불편함을 줄 수 있죠. 네 번째 음식, 술. 마시면 쉽게 잠드는 것 같아도 기억력을 담당하는 렘수면을 억제하고 탈수와 두통까지 유발하는 수면의 질을 망치는 최악의 주범이랍니다. 오늘 밤 숙면을 위해 이 음식들을 피하고 몸과 마음을 편안히 해주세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